안녕. 지난 이야기의 연장선으로 강해지는 방법과 간단 빌드 소개를 해볼게.
자, 가자구.
빌드는 정말 다양하지만 무과금으로 찍먹할 때 좋은 늑대 빌드가 있음. 이렇게 늑대 시너지 스킬을 넣어주고 훈련은 공격력 에이치피 위주로 찍어주자. 동료를 추가하려면 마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력 생선 제작 위주로 연구를 하도록 하자. 내가 사용 중인 동료인데 한번 훑어보고 갈게. 웨어울프가 모든 늑대 동료에게 평타 할퀴기 스킬 발동이라 웨어울프부터 뽑아주면 되시겠다. 나머진 차근차근. 빌드 완성을 위해 특수 룬이 매우 중요한데 이런 마력 감소 룬이 좋다. 특수룬은 성장하며 자연스럽게 선택권을 얻을 수 있고 빌드에 맞게 잘 선택만 하면 되겠지? 외형을 구매하면 패시브 효과로 더욱 강해지니 참고하자. 끝으로 패밀리 무료 뽑기도 달달하니 잊지 말라고.